사장님, 저 칠 호실 문은 왜 잠그신 거예요?
네가 거기 왜 신경 쓰는데? 하나님, 부처님, 부모님 부자 되게 해주세요. 저 가게 내놓은 지 오 개월이 넘었어요. 들어와서 일단 이걸 뿌려.
아니, 장사가 이렇게 안 되는데 알바를 또 구해요?
가게 팔리면 한 번에 정리한다고.
밀린 게 거의 이백이에요.
한 열흘 정도만 맡아주라. 그땐 이 빚도 싹 털고.
제가 일한 가게는 다 잘 됐습니다.
목동이가 들어왔네. 응?
꽉 찼어요, 방이.
저 정도면 마음에 있는 거야.
사장님!
나 삼 일 뒤에 계약하는 거 어때?
고생 많으셨습니다. 여, 여보세요?
계약서에 도장 찍을 때까지 정신 바짝 차려야 돼.
삼 일이야.
칠 호실 앞에서 뭐 하고 있었어?
근데 저거 왜 다셨어요? 사장님, 디브이디 방이세요?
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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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! 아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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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뭐야? 뭐냐고! 아무도 없다니까! 열지 마! 안 돼!